계엄령이 선포되면은요, 어, 뭐 죽이 그 그러니까 군사 쿠데타하고 달라서 죽이고 이런 거 없습니다.
네. 네. 어.
예, 그 다 체포해 가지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근데 저 오일팔 같이 그렇게 일어나 버리는데요. 쟤들이.
그 대처를 잘못한 거죠. 예, 대처를 잘못한 거고 처음부터 그래서 모든 것은 기선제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음.
적과 싸우는 것은요.
네.
예. 그래서 아, 저는 정말 계엄령에 대해서 염려하는 것은 뭐냐면은 우리나라가 지금 어떤 상황이든지 일단 계엄 체제로 들어가면은 경제적으로 받는 타격이 클 겁니다.
네. 음. 네. 지금 저 국방부 장관이 그 우리 장군님의 선배예요, 후배예요? 국방부 장관.
<laughs> 손잡벌이라니까요.
한참 후죠, 목사님. 예.
아, 손잡벌이야? 그러면 그 국방부 장관이 대통령한테 요때는 계엄령 할 때입니다.
예.
계엄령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 정도로 청구할 수 있는 그 대,
아니, 건, 건의는 언제든지 할 수 있죠.
할 수 있어요?
그럼요. 그럼,
아니 근데 그걸 할 수 있는 용기가 있을까?
아, 저는 있다고 봅니다.
있다고 해요?
예, 뭐, 어, 제가 뭐, 잘 알지는 못하지만은, 그래도 후배들한테 이렇게 듣는 평판이나,
어. 네. 아니 근데 국회에서요 말싸움하는 걸 보면은 아니 난 그분이 그 경호실장 할 때는 얌전하고 온유한 사람 줄 알았는데,
예. 사실은 경호실장은 얼굴도 별로 나타나면 안 됩니다. <laughs> 예.
아
경호실장은 완전히 그림자예요.
근데 국방부 장관이 딱 되니까 국회에서 말싸움하는 거 보니까 이야 대단하더라고요.
예, 예. 뭐.
어? 왜 질문 같지도 않는 질문을 왜, 왜, 왜 물어요? 막 그러고 말이야. 막 덤비더라고 보니까.
아, 저는 지금 군에서 계엄 대비 점검을 해야 하고 있고, 어, 거기에 대한 훈련도 하고 있어야 된다고 보고, 어, 당연히 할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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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자. 그래서 이러한 국가적인 음. 이 비극이 나타나기 전에 우리는 혁명으로 맞짱 뜰 수밖에 없어요. 혁명할 수 있는 세력은 우리 강원밖에 없습니다. 저쪽은 뭐 언제든지 준비가 돼 있을 것이고, 저쪽은 이미 벌써 선포를 했고, 벌써 내전을 선포를 했고, 공개적으로 선포를 했으니까 결국은 우리가 이걸 맞짱 뜰 수 있는 세력은 강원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천만 명을 신속히 조직을 우리가 해야 된다 이거야. 안 그러면요 반드시 나라는 북한으로 넘어갑니다. 연방제로 넘어가게 돼 있어요. 이재명이가 뭐 정치 보복 안 하겠다. 아, 그 저 이석인을 데려다가 막 그 장난 따먹기 했는데, 홍동욱 목사님, 정치 보복하지 않겠다는 말은 하겠다는 말하는 거 똑같은 거 아니에요?
예.
예?
그 사람 뭐 되면 참 상상을 초월하죠. 생각만 해도 섬찟합니다. 그 뭐
아니 그 인간이 목사님 죄송한데요.
예.
공개적으로 그랬어요.
어.
그거는 몰래 하는 거지 공개적으로 안 한다고. 그 화면이 있어요, 목사님.
하하.
이재명이가.
그래요?
예, 정치 보복을 몰래 하지 누가 공개적으로 하냐고 그 화면이 있습니다.
어. 화면 다시 한번 틀어봐라. 우리 저, 저 방송에 있으면.
예,
말씀, 홍동희 목사님 말해봐요.
그래 뭐 저는 뭐 참 정권 넘어가면은 뭐 더 이상 자유우파가 이 땅 위에서 이렇게 일어날 가능이 없습니다. 우리 뭐 예수 믿고 참 성령으로 거듭나고 성령 충만한 목숨을 두렵지 않는 뭐 천국을 소망하는 사람은 정말 나라를 위해서 들고 일할지 모르지만은 이 그렇지 않은 사람은 다 그냥 시대의 흐름에 그냥 굴복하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그런 상태가 되기 전에 이, 이 사람들이 지금 극도의 혼란을 이야기할 겁니다. 지금 내전이라는 말 속에는 극도의 혼란, 그 다음에는 계엄령, 그 다음에는 우리가 나가서 이 혁명적인 상황을 만들어 가지고 완전히 뿌리 뽑아야 되는 겁니다. 저 이석연 저 사람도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 그 법제처장으로 한 사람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전부 다 세당이 이리 되니까 적당하게 윤여준 그런 사람들 전부 다 그 앞에 가가지고 왔다 갔다 하고
기가 막히는 거야, 정말 참.
그렇습니다.
지금 뭐 조갑제 뭐 저 정규재 전부 다 한때 보수 대농객이라고 자타가 인정했던 사람들이 이상하게 전, 전부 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걸 볼 때에 예, 나라가 참 볼 때는 비극적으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지금.
전부 이재명 쪽으로 붙었어, 지금 다들. 기가 막혀. 음? 어, 김학성 교수님.
예.
결국은 이제 우리가 지금 저, 저거 한번 틀어봐. 다시 틀어봐. 정치 보복 없는 포용.
정치보복 없는 포용정치 화해를 얘기했을까를 이제는 제가 절감하게 됐어요.
아, 그러세요? 그래, 그러시면,
아, 그게 끝이 없는 보복의 악순환, 사회 갈등의 격화, 결국 마지막 단계는 일종의 내전 상태.
네. 제가 최근에 이제 한국 사회를 어느 방송에서 정신적 내전 상태에 있다고 표현했습니다.
맞아요. 그건 적절한 표현이세요.
그럼 저는, 그럼 우리 이 대표님 참 정치보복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당하고 있어요, 객관적으로.
저, 저 정신 나가는 거지.
이 대표님이 정권을 잡게 되시면은 복수의 정치 보복의 고리를 끊겠다.
저게 정치 보복이에요?
네.
이런 선언 하실 그런 생각이 있으십니까?
아니, 아니, 선언이 아니라 너무 당연한 것 같아요.
당연합니까?
저런, 저, 아이고.
그러니까 가정스럽게 짝이 없잖아 제가.
아니, 저 또 장관 한번 해먹으려고 저거.
그렇죠, 저 인간. 이석연이죠.
기가 막히네.
아니, 예, 그런데 목사님, 지금이 이, 저 이재명이 한 게 정치 보복입니까?
예.
정치 보복은 예컨대 윤석열 정부에서 어떤 실수를 했는데 그거를 꼬투리 잡아서 한다면 혹여 정치 보복이 될 수도 있겠어요.
예. 예. 그렇지.
저거는 문재인 때 한 거예요. 문재인 때 목사님.
문재인 때도 아니고 성남시장 할 때.
아, 그쵸?
예.
성남시장 도지사 시절에 한 것을 질질 끌려가 여기까지 온 건데 이게 무슨 정치 보복입니까, 목사님?
예. 맞아. 그렇죠. 기가 막혀.
아, 경기도 법인카드 일억 쓴 놈이 그게 정치 보복이에요?
참.
그걸로 뭐 샌드위치 사 먹고 초밥 사 먹고 말이죠.
<laughs>
예?
그, 그것 이외에도 위증교사 사건도 예컨대 예전에 목사님 있었던 일들인데 그걸 마치 자기가 정치보복을 당하고 있다라고 떠들고 이석연이 와가지고 뭐 정치보복을 당하고 계신다고 그 말하면서 야 정말 참 한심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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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래서 목사님 지금 우리가 윤 대통령이 일 년 일찍 끝나게 되면요.
예. 예.
지금은 야당은 단일 대우로 돼 있잖아요, 목사님.
음.
그 때문에 저런 인간들이 좀 저 도처에 있기 때문에요.
음.
참, 뭐, 이, 이기기가 어려워요.
이 저 시민사회 정치세계에서는 이런 말이 있어요. 우파는 분열로 망하고 좌파는 그 악수로 망한다.
예.
수를 악수 뜬다는 거지.
예, 예.
그러니까 이재명은 이번에 지가 대통령 될 줄 확신했던 거야. 확신했던 거야.
예.
그러니까 지 맘대로 했던 거야. 왜? 자기가 어차피 대통령 돼버리면 끝나는 거니까. 요래서 요 사람이 아 근데 나는요. 나는 저 한 최소한 백만 표 이상 날 줄 알았어요. 예? 차이가.
예.
근데 이십사만 표잖아요.
그 백만 표 차이로 목사님 이길 줄 알았죠? 이기, 예, 예.
예. 그렇지. 우리가 이길 줄 알았지.
우리가, 예, 예, 예.
넉넉하게 이길 줄 알았죠.
예, 예.
더 지나치면 이백만 표 차이로 이길 줄 알았다고.
네.
저도 이제 여론조사 계속 해봤거든요.
하셨잖아요, 예.
돈을 내고 여론조사 하면 한 대만 칠천만 원씩 돈 주면서 여론조사 해봤더니 삼십구 대 오십사로 나오더라고.
네. 네.
삼십구. 이재명이가 삼십구고, 어, 윤석열이가 오십사로 나오더라고.
음. 예.
그래서 넉넉하게 이기겠구나 했더니 세상에 까보니까 이십사만 표, 이십사만 표.
그것도 사실상 알 수 없는 거죠. 뭐 국회의원 선거나 그거나 뭐 더 큰 승부수니까 거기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르죠.
음. 근데 이번에 그 선거법 개정에 대해서 그 송영길을 무죄하려고.
아, 그건 이겁니다. 예, 소, 설명을 드릴게요.
어.
이제 우리가 선거법 위반은 공소시효가 육 개월이거든요.
음.
근데 지금 이제 송영길 돈봉투를 구제해주기 위해서 정당법을 고치는 거예요, 목사님.
음. 아, 정당법.
선거법이 아니라 정당법을.
아.
그러니까 뭐 정당에서 당내 경선을 할 때 문제가 있으면 공소시효를 육 개월로 해주자라고 하는 그 조치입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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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누가 덕을 보느냐?
음.
지금 예컨대 송영길 이하, 에, 지금 이제 현, 현직 국회의원들이 에, 검찰에서 소환을 요구해도 소환에 불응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안 갑니다.
네.
그런데 공소시효를 육 개월로 해주면요.
음.
신문에 보니까 뭐 소급 뭐 얘기를 하는데 소급 안 하더라도 기소 당하지 않은 돈봉투 국회의원들 있잖아요.
네. 음. 네.
다 처벌 안 받습니다.
이야.
공소시효 육 개월 지났기 때문에요.
개판.
이야.
그러니까 그 짓을 하는 거예요, 목사님.
그걸 개정하겠다는 거지요.
개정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명분은 그래요.
이야.
아,
오늘, 오늘 본투표해요?
아닙니다. 그거는 이제 발의가 됐는데 아직 근데, 근데 그래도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 통과가 안 될 것으로 저희가 믿지만은 시도 자체가 그렇게 법을 발의해서 음.
예. 예. 아. 음.
돈봉투 민주당의 의원들을 구제해 주려고 하는 음. 그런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음. 법안을 발의했다. 참 뭐, 어, 갈 때까지 가, 가는 거죠, 저 인간들.
홍노 목사.
예.
결국은 대통령이 일을 하는 게 아니고 보좌관들이 다 하잖아요.
예.
청와대에 있는 삼백 명 개들요.
예.
솔직히 개들 중에서 광화문에 한 마리라도 나온 놈이 있겠어요? 지금 현재 그 용산에 들어가 있는 보좌관 있잖아요. 예?
그 뭐 이름을 잘 모르니까 어떤 놈이 그 있는지 모르겠는데 뭐 그런 사람이 있다면은 그 뭐 어, 나라가 이 꼬라지 되겠습니까?
음. 나 없어. 내가 조사해 보니까 없어요. 없는데 우리가 대통령 만들어 놓으니까 용산에 가서 말이야 삼백 명 보좌관들 지들이 다 헤쳐먹고 말이야. 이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요 보니까 한 가지 약점이 사람 보는 눈이 이 시원찮아.
그러니까 한동훈 같은 그런 사람을 그렇게 수십 년간 같이 검찰 조직에 있으면서 선후배를 그렇게 지내면서도 그 실체를 실체를 몰랐겠습니까?
어? 음, 음,
수시로 대화하면 그 사람 속에 뭐 들었는지 드러나잖아요. 하루 이틀만 안 드러, 안 드러나지만은.
그렇지.
그런데 저런 사람을 갖다가 이제 그 비대위원장 갖다가 대표까지 돼가지고 나라 정당을 이 모양으로 만들어가지고 자유우파가 완전히 그냥 공중분해 되기 직전에 있는 것 같아, 국민의힘이.
음,
저런 식으로 가면은 백 퍼센트 이 나라는 몰락하는 겁니다, 지금.
음,
정당 자체가 저 모양인데 그 모든 것도 윤석열 대통령 책임이죠. 한동훈을 제대로 못 박아 저렇게 임명하는 그 자체도 그 밑에 있는 뭐 장관들도 아까 말했지만은 무슨 이명박 시즌 투도 아니고 말이죠.
음, 음.
새로운 대통령이 되면은 무슨 새로운 속에서 기대를 걸고 아 국민이 이제 새로운 시대가 열리다. 그러면 새로운 시대는 바로 새로운 사람들로부터 출발하거든 그게.
그렇지.
그런데 새로운 사람이라고는 전부 다 녹슬은 그런 사람들이 나가지고 창고에 들어있던 재고가 나가지고 이렇게 무슨 재활용하듯이 그런 식으로 돼가 무슨 희망이겠습니까 이게.
예. 저기 환주현 장군님, 예. 트럼프가 이번에 저 인적 구성하는 걸 보니까 소령 출신이 국방부 장관 했어요? 임명으로?
뭐 소령 출신도 할 수 있죠. 뭐 문민정부인데.
아니 소령 출신이 어떻게 감히?
예. 그, 아니, 아니, 지금 이제 그, 뭐, 소령 출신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그 여자 문제 때문에 지금 뭐 굉장히 저, 제일 그 크게 그 미, 미국 언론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런데 뭐, 미국의 장군들, 장군들만 구백 명인데, 장군 출신들 중에도 훌륭한 사람 많을 텐데, 조금, 약간 트럼프 대통령은 조금 그, 인사하는 게 조금 독특합니다. 예.
이번에 그 윤석열 대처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안 됐으면 그 성추행 사건이 있었잖아요. 성추행 사건.
누구?
저 트럼프가 성추행 사건으로 재판 중에 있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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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럼프. 예. 예.
그런데 대통령이 딱 되니까 검사가 바로 취하했더라고.
네.
미국 같은 그런 민주주의 사회인데도 <laughs> 어? 이 트럼프가 대통령이 딱 되니까 바로 검사가 바로 취하를 딱 해버렸어. 미국 같은 민주주의 사회인데도.
그 미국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대통령은 대통령은 뭐 저 뭐 내란 외환
네. 네. 네.
예, 예.
네.
형사소추를 안 받죠.
이거 아니, 아니면은 기소하지 않는다, 소추받지 않는다
특권이 있죠. 예, 예, 예.
네.
그런 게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닌가?
예, 형사 특권이 있어요. 예.
아니 근데요, 그거는 그 대통령 임기 안에 내란 외환 그거지. 그 전에 이미 저, 저 트럼프가 성추행 일으킨 거 아닙니까, 그것은?
그렇습니까? 예, 지금 뭐 재판 중이니까
예. 근데 그걸 저 검사가 딱 기각해버렸다니까요. 미국, 미국 같은 나라인데도, 민주주의 사회인데도 벌써 딱 알아서 딱 기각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대통령 당선된 자체를 가지고 모든 것은 다 이미 벌써 이거는 덮어진다.
덮어진다. 예, 예.
국민들이 선출했기 때문에.
국민들이 선출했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도 당선된 자체를 가지고 김건희고 뭐고 뭐 모든 거 있잖아요. 그거는 다 이미 벌써 국민들이 대통령을 윤석열을 만들었던 걸 가지고 그걸로 사실은 그 안에 묵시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미국하고 좀 제도가 많이 다른데요.
음,
미국은 이제 사면권이라고 하는 게 우리보다 폭넓게, 폭넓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제가 법학 교수로서 이해가 안 되는 게 사면을 하는데요.
음,
우리는 이제 형이 확정된 경우에만 사면이 가능한데, 저 미국은 기소되지 않은 사람도 사면할 수 있고, 재판 중인 사람도 사면할 수 있고, 끝난 사람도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사면권이 상당히 넓게 돼 있어요.
음, 음, 음. 우리나라는 그렇게 안 돼 있어요.
우리 그게 안 돼 있습니다. 우리는 형이 확정돼야 가능해요. 예.
바,
확정돼야.
네.
바이든 대통령이 자기 아들에 대해서 아들 문제 많이 일으켰잖아요.
예.
둘째 아들 사면했잖아요.
그걸 사면했는데 지금까지 드러난 죄뿐만 아니고
네. 예.
음,
혹시 앞으로 드러날 건지도 포함해가지고 사면을 해버려가지고
음.
그 바이든도 지금 요번에
<laughs> 아니 대통령 된, 된 걸로 가족까지도 다 그냥 사면이야.
그래가지고.
그거는 대통령을 뽑아줬는데 뭐야. 근데 왜 김건희 가지고 왜 난리고 말이야. 윤석열 검찰총장 있을 때 말이야. 선거운동 기간 중에 한 거 그걸 가지고 왜 시비를 거냐고요.
그러니까 문재인 때도 기소하지 못한 것을 한동훈이가 법무부 장관 시절에 임기 초에 그, 그 불기소 해버리면 그만이었거든요.
음. 네.
그걸 질질 끌다 보니까 계속 그 국민들 사이에서는 뭔가 심각한 의혹이 있는 것 아니겠나?
음. 네.
이렇게 생각을 갖게 만들었어요, 한동훈이가.
음.
아, 유, 저 문재인 때도 기소를 못한 거 아닙니까?
음.
그렇다면 바로 임기 초에 끝내버렸으면 음. 되는 것 같다가 마치 뭐 있는 것 같이 냥 해서 이 년 반 끌다 보니까 지금 예컨대 이런저런 이유로 또 거기에 또 명태균 같은 인간이 또 있어가지고 예컨대 사람을 그 뒤집어 놓고 아유 정말 요새 우리 저 홍동표 목사 말씀대로 티비를 보다 보면 확 그냥 저 스크린을 깨고 싶은 마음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네. 네. 네.
<coughs>
아니, 저 이번에 그 이재명 그 재판, 이 이재명은 무죄, 무죄고, 그런데 그것을 제공했던 사람은 벌금 오백만 원 나왔죠.
위증교사 일심무죄. 예. 위증한 사람은 처벌받고,
아니, 그런데 같은 사건을 가지고 한 사람은 처벌, 한 사람은 무죄, 이런 재판이 이 지구상에 있나요, 이게?
네. 그 제가 볼 때는 이게 어, 참 이게 참 부끄럽게 한이 없는데요.
네. 네.
그러나 제가 볼 때 목사님 분명히 내년도에 뒤집어집니다.
네. 음.
저는 믿습니다.
내년도에 이, 이, 이심에 가면, 음.
왜냐하면 항소심 가서 이심에 가면 그럼 우리가 우리 국민들도 아시잖아요.
네.
위증한, 위증을 자백한 사람은 처벌받고 위증 교사한 사람은 처벌 안 받고, 그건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인데 그 김동연이가 아, 아주 그 교묘하게 눈 감고 이재명을 봐줬는데
네. 네. 음. 네. 김동연이가 날 구속한 저, 저 판사잖아.
그 목사님이 영장 실질심사할 때 김동연의 목사를 구속한 놈 아닙니까?
나를 구속시키잖아. 그거, 그것.
예.